우리는 과연 롤의 100%를 즐기고 있을까? 많은 사람들이 말했다. 어차피 한판 보고 말 사이인데 왜 그리 감정 싸움을 하냐? 아니, 그들은 전부 틀렸다. 롤의 100%를 즐기려면 채팅을 쳐야 한다는 걸. 와우, 유튜브 각 떴죠. 나와 야무지게 싸웠던 사람이 적팀에 있는 걸 본 순간 그 느낌, 오일이 주체하지 못하는 그 느낌을 느낀 순간 소라카로 힐이나 하시지. 그런 날 빌드가 IQ 540을 능가하는 저한테 통할 리 있겠습니까? 시발 좆됐습니다. 하지만 하등한 인간들이 느끼는 감정인 분노나 슬픔, 그런 건 저한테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. 저는 항상 승리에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동선만 골라 뒤질 때까지 송곳으로 찌릅니다. 비록 bottom gank에 실패했지만 이 모든 것은 빌드업이라는 거. 사일러스한테 세상을 뜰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장례식장 편육 헌터 소리 듣기 전에 커버쳐줍시다. 어차피 칼부는 털고 오셨을 텐데 여기까지만 하면 저도 칼부 먹은 거 봐드리겠습니다. 시발 꺼지세요 좀. 이 새끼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짤짤이만 처먹고 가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 진짜 화 안 났어요. 아까 bottom gank에 일부러 실패한 건 모두 이걸 위해서였습니다. 비에고는 와도 개족밥이란 인식을 상대방에 남겨줘야 보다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. 역시 산지직송 암소 한우네요. 알리스타 점사하는 척하다가 커맨더 지코급 거리 조절을 보여준 카이사를 조져줍시다. Wow, this is 저차이. 사실 이 버그는 아무한테 알려드리는 게 아닌데 지금 지속 비에고 룸버그 있는 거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정복자를 들어도 지속 비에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혹시 잘 보셨을까요? 발동 조건은 병신 같은 손가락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. 농장 탈출하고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요. 당황하지 말고 케인부터 점사해주고. 방빼 개새끼야. 지금이니? Wow, this is teamwork. 이 시대의 씹상남자 케인님이 시도 때도 없이 풀악셀 밟고 박아버려서 이건 뭐 더 이상 게임이 아니네요. 한 마리의 미꾸라지가 온 물을 흐리듯 모두 케인의 영향을 받고 브레이크가 고장난 듯한 모습을 보이니 슬슬 끝이 난 것 같네요. 순간적으로 그림이 이상해 보이지만 걸어다니는 우물레이저와 함께라면 롤의 진정한 재미는 전판에 싸운 팀원의 점수를 한 번 더 빨아가는 것이다.